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파튀김을 만들어 봤어요. 집에 별다른 재료 없을 때 만들 수 있는 최대의 간식인 것 같아요. 양파는 튀기면은 달콤한 맛이 강해져서 정말 맛있어지는데요. 금방 눅눅해져요. 제가 오래 둬도 바삭바삭한 튀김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양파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 양파 단면을 보시면은 가장자리는 링 모양이고 가운데는 뿌리 부분이거든요. 어, 양파를 자르면은 단면이 두 개가 있잖아요. 한쪽 면이 다른 쪽보다 더 넓거든요. 좁은 쪽에서 넓은 쪽으로 살짝 밀어주시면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분리가 돼요. 넓은 쪽에서 좁은 쪽으로 미시면은 절대 안 빠져요. 네, 저렇게 양파 링을 분리를 해주세요. 양파 표면에는 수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튀김옷을 입힐 때 감자 전분이 잘 안 묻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달걀 흰자만 분리를 해서 양파 겉면에다가 코팅을 해주세요. 어, 저처럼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요. 작은 그릇에다가 달걀 흰자 넣고 양파링 하나씩 하나씩 넣었다가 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위에다가 감자 전분 코팅을 더 하는데요. 저는 일일이 하나씩 손으로 코팅을 했는데요. 비닐봉지에다가 넣고 막 흔들어 주시면 돼요. 보통 양파 튀김을 하게 되면은, 어, 양파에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튀김옷이 눅눅해지거든요. 감자 전분 옷을 확실하게 입히면은 수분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아서요. 튀기고 나서 한참 놔둬도 바삭바삭해요. 이제는 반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 달걀 노른자 아까 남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탄산수 한 컵, 한 컵은 이백사십 밀리리터예요. 여기에다가 소금을 좀 넣고요. 먼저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감자 전분 사분의 일 컵, 그리고 옥수수 전분도 사분의 일 컵을 넣어주시고요. 먼저 얘네들끼리 섞어줄게요. 튀김을 하실 때는 밀가루의 글루텐 형성을 최소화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밀가루는 다른 재료 다 섞고 난 다음에 넣어주세요. 밀가루는 반 컵을 넣어주세요. 제가 쓰고 있는 저 초록색은 사분의 일 컵이에요. 사분의 일은 육십 밀리리터거든요. 이거는 소주잔 큰 거랑 비슷해요. 근데 보통 소주잔은 오십 밀리리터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주잔보다 조금 더 많게 소주잔 일과 오분의 일 그 정도 넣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저 밀가루 뭉친 거는 수저를 이용해서 부셔주시고요. 이제는 기름을 백팔십 도로 올리신 다음에 튀겨주시면 돼요. 양파튀김은 튀기는데 일 분도 안 걸려요. 양파를 기름에 넣어주면 금방 노릇노릇하게 변해요. 양파의 색깔이 좀 변하실 때까지는 튀기셔야 돼요. 양파링이 되게 커서 튀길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세 개씩밖에 못 튀겼는데요. 어, 그리고 감자 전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달라붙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떼어놓은 다음에 튀기세요. 지금 색깔이 변했으니까 이거는 꺼낼게요.
저기 튀긴 가루들이 있는데요. 어, 옥수수 전분이 들어갈 경우에는 잘 안 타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튀기셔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튀김가루 다른 데 쓰려고 걷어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튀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처럼, 음, 세 개를 먼저 넣으시고요. 그리고 자리 좀 잡으면은 여기에다가 손으로 튀김 옷을 끼얹어 주세요. 한 두세 번 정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알아서 자기네들이 저렇게 달라붙어요. 감자 전분이 무겁기 때문에 가벼운 밀가루랑 옥수수 전분을 확확 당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가만히 놔둬도 저런 모양이 생겨요. 이것도 안에 양파가 들여다 보이는데요. 노릇노릇하게 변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꺼낼게요. 다 튀기신 다음에는 키친타올에다가 올려두시는 거 아시죠? 어, 이게 다 완성된 모습이에요. 저는 뿌리 부분까지도 다 튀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꽤 시간이 지난 다음인데요. 그동안 전혀 눅눅해지거나 그렇지 않았어요. 음, 이제 먹어볼게요. 음, <laughs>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영상인데요. 너무너무 바삭바삭하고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더군다나 정말 돈 안 드는 재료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어, 특별한 요리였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